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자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대각선으로 접어주세요. 반대쪽 대각선도 접어주시고 반을 접어주고 자, 밖으로 나올 부분이 이 노란색 부분이에요. 그래서 가운데 선을 기준으로 연두색을 덮어주세요. 자, 귀퉁이 한번 접어서 표시를 내주시고 여기도 이렇게 끝은 벌려서 안으로 이렇게 접었어요. 자, 양쪽이 다르죠? 자, 이 부분은 토끼귀 접기를 해줍니다. 모서리와 모서리가 만나게 접은 다음 바깥쪽으로 마무리해주고 똑같이 모서리와 모서리가 만나도록 바깥쪽으로 접어주고 뒤집어서 가운데 선을 기준으로 접어주고 자, 방금 접은 모서리 꼭지점 끝과 끝을 연결하는 선을 내어줍니다. 이렇게 자국을 만들어주세요. 방금 만든 자국 펼쳐서 이렇게 펼쳐서 삼각형, 가장 큰 삼각형이 밖으로 나오게 다시 다음 삼각형, 또 가장 작은 삼각형, 그러면 이렇게 안으로 들어간 모양이 생깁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가장 큰 삼각형, 그리고 그 다음 삼각형, 마지막 작은 삼각형. 마찬가지로 이런 모양이 나왔죠. 자, 이제 이 꼭지점과 이 꼭지점이 만나도록 반으로 접어주고, 그러면 이 선에 맞춰서 이 모서리 끝과 선이 만나도록 또 자국을 내주세요. 자, 이제 펼쳐주고 이 선이 밖으로, 이 선이 방금 만든 선이 밖으로, 안으로, 이렇게 반대로 밖으로 나온 선은 안으로, 안으로 들어간 선은 밖으로. 자, 이런 모양이 됐어요. 그러면 이 모서리와 이 모서리의 가운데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줍니다.
이렇게 접어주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아래로 덮어주면서 네. 자, 그리고 이 선에 맞춰서 밖으로 이것 안으로, 그러면 머리와 꼬리 부분이 만들어졌고요. 자, 꼬리를 이렇게 꼬리를 내렸어요. 꼬리를 내렸고, 자, 이걸 펼쳐서 안으로 접어주세요. 마찬가지로 꼬리 가늘게 이렇게. 자, 이렇게 가는 꼬리가 되었습니다. 자, 이제 한 장을 펼쳐서 한 장을 한번 눌렀다가 손가락을 집어넣어서 이렇게 같은 너비가 되도록 그다음에 넘겨주고 접어서 이 안으로 집어넣어 줍니다. 자, 쏙 넣었죠? 자, 뒤돌아서 똑같이 이렇게 한번 접었다가 손가락을 넣어서 접고 접고 안으로 숨겨주고, 자, 이제 이 선과 좀 가깝게 한번 접었다가 이렇게 밖으로 접으면서 얼굴을 이 선에 맞춰서 다시 이제 얼굴을 이렇게 만들어줬으면, 잠깐만, 너무 그래도 먼 것 같아. 다시 조금 더 이 선과 가까이 접어서, 너무 멀면 귀가 작아지거나 없어져요. 귀가 잘 안 만들어져서 이 선과 좀 가까이 만들어 주셔야 돼요. 자, 가까이 만들었으면 이제 앞 얼굴을 다시 조금 안으로 들어갔다가 다시 밖으로 나왔다가 다시 안으로 접어서 이렇게 좀 아래 턱을 만들어줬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이렇게 벌려서 접었다가 이렇게 귀가 됐죠. 이 부분이 너무 넓으면 귀가 없어져요. 그래서 적당한 너비를 찾아서 사자 귀가 만들어졌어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안으로 넣어서 접어주세요. 안으로 넣어서 안으로 한 번 더 넣어서 이것도 안으로 자, 그리고 앞다리를 접어줍니다. 이렇게 계단처럼 앞다리를 그리고 살짝 펼쳐서 이 모서리가 안으로 들어오도록 이렇게 다리가 두꺼워서 좀 접기가 빡빡해요.
네, 이렇게 다리가 가늘어졌죠? 여기도 마찬가지 같은 방법으로 앞다리를 얇게 접어주고, 아이고, 뒷다리는 이렇게 살짝 펼쳐서 이렇게 안으로 접었다가 다시 밖으로 빼면서 이렇게 뒷다리, 뒤에도 마찬가지로 뒷다리 똑같이 발, 아이고, 모양을 이렇게 발 모양을 잡았고요. 이것도 앞발도 이렇게 발 모양을 이렇게 잡고, 이제 배 부분을 홀쭉하게 좀 날렵하게 잡아주면 됩니다. 꼬리를 살짝 이렇게, 꼬리를 살짝 들어주면 사자가 완성되었습니다.